지호야,
네.
궁으로 가서 우달치들에게 전해. 전하와 왕비마마를 모시고 궁 밖으로 탈출한다.
도망칩니까?
버티고 반격이고 다 필요 없고 무조건 도망쳐. 궁은 잠시 내준다.
알겠습니다.
이제 알았다. 네가 어떤 놈인지.
세 번째 해독제를 줄 때는 이 조건을 내걸어야 되겠군. 왕족을 대할 땐 그에 걸맞는 언행의 예를 갖춰라.
너 가진 거라곤 새치 혀밖에 없지. 심지어 머리도 나빠. 적어도 나하고 싸우려면 부원군한텐 충실하게 붙었어야지.
걱정 말게. 신뢰 같은 건 언제든지 다시 만들 수 있으니까.
이제부터 난 궁으로 간다.
너의 그 여인은 어쩌고? 죽는다니까 때를 놓치면.
시우라,
예.
이자한테 해독제를 받아서 의선께 가. 지금 바로 줄 거니까.
내가? 왜?
의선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 너한텐 아무 패도 남지 않으니까. 나를 상대하든 부원군을 상대하든. 말했잖아. 네 놈이 어떤 놈인지 이제 알겠다고. 너한텐 목숨 내놓을 배짱 같은 거 없어. 시우라,
예.
해독제 없다면 죽여.